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65화 가장 큰 사람.
자네 말은 맞는데 그래도 내가 옆에서 좀
예수님께서 당신의 수난과 부활을 두 번째로 예고하신 후였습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그 말씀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지만 한 가지 다른 문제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큰 사람은 날세. 스승님께서 가장 아끼는 분이 당연히 나 베드로 아니겠나?
무슨 소리야, 베드로? 스승님 곁에서 잠도 안 자고 늘 깨어있는 건 나라고. 내가 스승님의 마음을 가장 잘 안다고.
쓸데없는 소리들 하는군. 스승님께 가장 사랑받는 이는 바로 나야. 주님께 가장 가까이 있는 이가 큰 사람이겠지.
형님들, 스승님께서 보시면 어쩌시려고들 그러십니까?
큰 사람이란 게 무슨 의미길래 저러실까들.
제자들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생각, 즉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 것인가 하는 다툼을 예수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씀 없이 조용히 걸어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군중 속에서 순진한 어린이 하나를 부드럽게 데려다가 제자들 곁에 세우셨습니다.
지금 너희는 무엇을 두고 논쟁하느냐?
스승님, 저희는 그저...
잘 들어라. 누구든지 이 어린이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아이를 받아들이는 것이 주님을 받아들이는 것이라니?
그리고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은 나를 보내신 분, 곧 하느님 아버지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아, 그렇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어리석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말씀을 덧붙이셨습니다.
너희 가운데에서 가장 작은 사람이야말로 가장 큰 사람이다.
가장 큰 사람이 되기 위해 가장 작아져야 한다. 어렵지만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어린아이처럼 순수하고 자신을 낮추는 마음.
그것이 진정한 위대함이었군.
우리는 어리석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의 어리석은 논쟁을 부끄러워하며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진정한 위대함이 무엇인지 깊이 깨달았습니다. 과연 제자들은 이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진정으로 자신을 낮추어 하느님의 가장 큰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CPBC 사복음서 통독 루카복음 제65화 가장 큰 사람이었습니다.